국민 여러분, 김진표 국회의장님을 비롯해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울 중구 성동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의원입니다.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심각한 위기입니다. 정권의 무능함에 경제는 추락하고 국민은 민생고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대통령의 구시대적인 리더십으로 훼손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다시 냉전 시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민 159명이 생명을 잃는 이태원 참사 앞에서도 남 탓을 하고 갈등을 키우는 것이 윤석열 정권의 현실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경제 위기, 한반도 위기, 민주주의 위기, 국민 분열의 4대 위기를 맞고 있지만 해결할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누르나요? 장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이죠? 제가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검사가 수사를 잘못하거나 아니면 뭐 조작 수사를 하거나 누군가 죄를 덮어줬을 때 그런 것들이 드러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검사들이. 그러면 그때는 어떤 책임을 집니까? 검사들은?
만약 그것이 뭐 직권남용이라든가 범죄적인 단계에 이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어떤 실력의 부족이라든가 어떤 의지의 부족으로 그러지 못했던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렇게 단적으로 말할 수 없겠지만 어떤 종류로든 간에 책임을 져야 되겠죠.
책임을 졌던 사례가 있습니까?
아니 그런 부분에서 드러나가지고 나가고 쫓겨나고 이런 사람 사례들은 꽤 있죠.
꽤 있어요?
예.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 제가 질의 좀 드릴게요.
예.
2008년 BBK 특검 핵심 파견 검사 중 한 분이 윤석열 검사였더군요. 맞습니까?
저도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죠? 예, 예. 그 당시 BBK 특검은 다스와 BBK가 이명박과 무관하고 혐의가 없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맞죠?
그 당시에 그랬습니다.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2018년도 한동훈 중앙지검 3차장 검사는 다스 실소유주는 이명박이 맞다 이렇게 발표를 했더군요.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증거관계의 문제지 않습니까? 어차피 입증은. 그런데 2008년 당시에는 의미 있는 진술과 그런 내용이 전혀 안 나왔던 거고요. 2018년에 제가 수사할 당시에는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사실은 자기들이 그런 거짓 진술을 했었다는 점을 가지고 저희한테 제보를 해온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2018년에 있는 판단이 달라졌다고 해서 2008년에 수사가 잘못된 것이었냐?
네.
그거는 이렇게 단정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죠. 그 얘기 분명히 하셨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좀 질의를 드리겠고요. 그 당시 2018년도 이명박 전 대통령 징역 17년 중형 확정할 때 중앙지검장이 누구였죠? 윤석열 지검장이었더군요.
예, 그리고 제가 담당 검사였습니다.
그렇죠. 차장검사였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2008년에 윤석열 검사, 2018년에 윤석열 중앙지검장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증거관계에서 완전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2008년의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사실 정권이 이명박 정권이 출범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예상되는 상황에서 관련자들의 진술은 거의 일관되게 다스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입증되는 내용하고 반대되는 진술을 했던 것이죠.
네네네.
2018년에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진술 내용과 증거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판단이 달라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럼 2018년에 윤석열 중앙지검장의 판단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지금 실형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2008년도에 잠깐만 듣고 얘기하세요.
뭐 제 판단입니다. 제가 수사한 겁니다.
좀 빨라요. 조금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천천히 얘기합시다. 2018년도에 내가 2008년도에 조사했고 2018년도에 이렇게 실형이 나왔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검사로서 책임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하는 게 마땅한 거 아닙니까? 제 상식으로는 그렇습니다. 소상히 설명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모든 진실을 검사가 밝혀낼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당시의 상황으로 봤었을 때 과연 2008년에 어떤 판단할 때 그것이 어떻게 고의로 안 했느냐 아니면 할 수 있는데도 안 했느냐 이 판단의 문제인데요.
네.
제 생각에는 제가 2018년에 이 내용을 밝혀냈지만 제가 2008년에 돌아왔어도 이걸 밝혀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2008년에 잘못된 판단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군요.
잘못된 판단이라는 게 아니라 증거를 제대로 확보하지 못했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 당시 2008년도에 특검했던 검사들 다 영전하고 승진하고 다 잘 됐더군요, 보니까. 자, 그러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BBK 사례를 봤을 때 2008년도에는 옳았는데 2018년도에는 그것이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맞죠?
증거를 수집할 수 있냐, 증거를 새롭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당연한 겁니다.
증거가 새롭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서로 새로운 사실이 나왔을 경우에 책임의 소지는 없는 겁니까? 그러면 검사들의 책임의 소지는 아예 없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8년에 했던 것이 어떤 정권에 야합하기 위해서 어떤 봐주기 수사를 했다든가 나온 증거를 일부러 못 본 척 했다든가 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안 했다든가 하면 당연히 책임을 물었어야 했죠. 만약에 2008년에 제가 2018년에 확보한 자료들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판단을 했다면 당연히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진 않았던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제가 한 번만 정리할게요. 이명박 사건 2007년도에 중앙지검에서 최재경, 김기동, 김홍일 수십 명의 수사 인력이 투입해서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것이 부족해서 2008년도에 윤석열 검사를 비롯해서 정호영 특검이 수사를 했는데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근데 2018년도에 윤석열 중앙지검장, 한동훈 3차장 검사가 수사해서 유죄를 확정했습니다. 맞습니까? 이 팩트는?
맞습니다.
예, 그러면 김건희 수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거기서 그 얘기가 어떻게 연결되죠?
김건희 수사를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김건희 수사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지금 현재 계속 수사 중이라는 말씀드리고요. 검찰이 공정하게 수사해서 결론을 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 뭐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제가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예.
김건희 여사의 수사가 지금 시점에서 한동훈 검사라든가 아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나 검사들이 수사를 했더니 무혐의가 나왔어요.
예.
그런데 저는 제 느낌으로는 몇 년 후가 됐든 어떻게 됐든 다음 2027년이 됐든 2032년이 됐든 이명박 전 대통령이 2007년도에 무혐의 처분을 했는데 2018년 10년도가 지나가서 유죄가 나왔던 것처럼 새로운 사실이 드러나고 거기에 대한 물증이 나오거나 증인이 나왔을 경우에 저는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나중에 새로운 증거가 나온다. 그랬을 때 처벌하는 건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입니다. 자, 위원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 검사가 2007년에 판단했던 것과 다른 판단을 2018년에 바로 그 윤석열 검사가 한 겁니다. 이게 우리 사법 시스템 아닙니까? 만약에 과거에 그런 과오가 있었다면 이런 판단하지 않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돼요. 저는 2007년도를 여러분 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검사들이 이명박 사건 뭉갰다고 봅니다. 뭉개서 덮어줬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수사가 덮어졌고 그 결정적인 계기는 뭐냐면 2017년 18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명박의 가장 절친인 김백준이라는 사람이 총무비서관인 사람이 증거를 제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드러난 건데 그것이 왜 결정적이 드러났을까요?
위원님,
권력의 향배에 따라서 검찰의 수사가 달라졌기 때문에 드러난 거 아닙니까?
팩트가 다른 게요.
팩트가 다르지 않습니다.
김백준 사건은 제가 압수수색을 한 거지 본인이 갖고 온 게 아닙니다.
김백준의 증언에 의해서 그것을 압수수색하게 된 것이죠.
위원님, 제가 검사 아닙니까? 제가 정확하게 알죠? 그렇지 않고요. 다른 제보자가 있었습니다.
그렇지가 않은 게 아니라 그 당시 보십시오. 김백준의 가장 결정적 증언 때문에 이명박 사건이 드러난 겁니다.
위원님, 지금 이거는 제가 그건 수사한 사람인데 저랑 논쟁이 안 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논쟁이 안 된다는 건 저도 팩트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당시에 압수수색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한 것이고요.
예.
그게 선후가 잘못돼 있습니다. 예.
어쨌든 압수수색을 했는데 김백준의 증언이 결정적인 계기였습니다. 그건 제가 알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김건희 수사가 지금 검찰에서 뭉개고 있는데 저는 먼 훗날 다시 드러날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뭉개고 있는 수사에 대해서 책임의 소재는 없습니까?
제가 수사에 관여하지 않고 있는데 제가 왜 그런 말씀을.
수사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지금 법무부가 실질적으로 한동훈 장관이 검찰에 장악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다.
아니, 과거에는 어쩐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수사지휘권조차 행사하지 않고 있는데 제가 무슨 지난 정권처럼 수사지휘권을 발동합니까?
자,
뭐 검사들을 좌천시킵니까? 그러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김건희 여사, 제가 앞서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우리 정청래 위원이 한동훈 장관과 김건희 여사의 카톡 얘기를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좀 생각이 나서 그런데 저는 직장 생활을 수십 년 했는데 선배 부인하고 카톡을 하거나 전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오래된 얘기야.
이게 일반적인 상식의 수준입니까?
의원님, 이거 굉장히 오래된 얘기고요.
얘기해 보세요. 사적인 관계에서 얘기한 겁니까? 아니면 공적인 관계에서 얘기한 겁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 이거 대부분의 경우가 제가 얘기하잖아요.
아니, 그냥 사실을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윤석열 당시 총장과의 얘기를 한 것이라는 걸 분명히 얘기 드렸고요. 그리고 그렇죠? 아니, 위원님.
아니, 그 카톡을 김건희 여사랑 카톡 했는데 총장하고 얘기한 겁니까, 그게?
이거 여러 번 얘기한 건데요. 당연히 아닙니다.
아니, 여러 번 얘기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연락되지 않을 때 전화를 연결해달라고 했던 것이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걸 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서로 간에 대화 나누고 자료를 넣어드린 겁니다. 그거 이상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위원님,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요.
잠깐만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면 하나만 더 질의할게요. 그러면 한동훈 장관 부인하고 후배 검사가 지금 보고하고 그렇습니까? 장관에 대한 얘기를 합니까?
위원님, 그게 그렇게 일반화해가지고 얘기하시는 문제는 아니고요.
아니, 일반화가 아니라 저는 만약에 제가 검사라든가 수사 경찰관에게 물어봤어요. 선배의 부인과 후배가 카톡을 했다. 이걸 어떤 관계라고 보았느냐? 아주 밀착관계라든가 특수관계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검사였기 때문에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그걸 굳이 경찰한테까지 물어보셨어요?
예?
아니, 그걸 경찰한테까지 굳이 물어보셨어요?
그 정도로 관계를 했다라는 것은 특수관계.
위원님.
그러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떤 얘기를 한 겁니까 도대체?
아니, 얘기를 하라고 하면서 제 말을 자꾸 막으세요.
예?
얘기를 하라고 하면서 말을 막지 마시고요.
예, 하세요, 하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332회라는 그거 자체가요, 이걸 한 줄 한 줄까지 다 신 거거든요.
예.
그러면 한 번의 대화가 이게 굉장히 많은 대화의 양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내용을 가지고 저는 매일 아침에 당시에 조국 사건하고 삼성 사건하고 국정농단 사건에서 매일 당시에 좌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보고를 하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거기서 연락이 안 될 때 있어서 몇 번 연락한 게 전부거든요.
잠깐만, 그러면요. 제가 질의를 할게요. 아니, 제가 질의를 할게요. 그 답변을 하세요. 잠깐만요. 그러면 윤석열 총장에게 보고하는 차원에서 김건희 여사 휴대전화를 이용했다.
예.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전화가 안 될 때 이거 왜 전화 안 받으시냐고 연락한 거예요.
잠깐 들어보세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니, 제 말씀을 들으셔야지 저한테 물어보시면서 왜 제 말씀을 안 들으십니까?
그러면 보통의 일반적인 생각을 가졌을 때 김건희 여사가 그 업무 수행에, 공무의 수행에 대한 내용들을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다고요? 어떻게 모르는 겁니까?
자, 총장께 전화를 안 받으시니까 전화를 받게 하라고 제가 그런 식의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런 얘기가 뭐 이상하죠?
저는 제 비서가 제가 연락이 안 된다고 제 부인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의원님은 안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상황에서 제가 대부분의 경우에 부산에 좌천돼 있을 때고요.
예.
그 과정에서 필요한 연락을 한 거죠. 의원님, 제가 이거 여쭤보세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할 말이 없으면 아직까지 얘기를 하십니까?
제가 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 한동훈 장관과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이 상당히 특수관계라는 게 드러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잠깐만요.
예.
김건희 여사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수사가, 아니 잘 들어보세요.
제가 잘 안 들려가지고요. 예, 예.
앞으로도 이것은 진화하는 거예요.
예? 잘 안 다시 한번.
진화. 생명이에요. 생명. 수사도 생명이라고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순간에 김건희 여사 이렇게 뭉갠다고 해서 앞으로 이것이 뭉개질 수 없다라는 문제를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예.
권력의 향배에 따라서 수사가 달라져서는 안 된다. 그것이 한동훈 장관이 그걸 알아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어요.
위원님, 제가 지금까지 했던 수사 중에서 모두 권력에 야합하거나 누구 봐준 수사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저는 그렇게, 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왕자 쓴 거 알죠?
위원님, 그거 저한테 물어보실 일 아니잖아요, 지금. 예.
지금 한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왕세자가 도대체 누구냐? 세자 책봉했다. 그것은 바로 한동훈 장관 아니겠느냐? 권력의 실세로 지금 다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위원님, 이거 사진까지 만들어 오셨어요?
예?
이거 사진까지 만들어 오신 거예요? 이거 질문하시려?
자, 민주주의에서 있어서 대통령에게 통수권을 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권한은 뭐냐면 공권력이에요. 군 통수권, 경찰권, 공권력을 주는 거고, 더 중요한 건 인사권을 통해서 일을 하라, 이렇게 주는 겁니다. 제가 보통 그래서 대통령은 민정수석이나 직할체제에서 인사권을 주는 거예요. 한동훈 장관에게 인사검증단을 줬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권력을 이양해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위원님, 혹시 지금 정부 요직 중에서 제가 누구 밀어서 됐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인사가 비밀리에 되는 거거든요. 어? 제가 볼 때 인사검증단을 줬다라는 것은 인사권을 일부에 할양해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잘못 보시는 겁니다.
권력 아닙니다. 권력의 관계에 있어서는 인사권을 줬다라는 것은 막대한 권한을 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한동훈 장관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세라고 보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또 하나, 결국 제가 얘기한 거잖아요. 김건희 여사는 나중에 다시 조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권력의 안전판이라고 하는 한동훈 장관을 해서 인사검증단 권력을 준 것이 아니냐, 한동훈 장관을 보호막으로 삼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잘못 보고 계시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정치는 내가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국민이 어떻게 보여주느냐, 비춰지느냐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한동훈 장관이 그렇게 비춰지고 있다는 겁니다.
저한테 지금 이런 질문, 왕세자 써가지고 하시는 질문을 국민이 어떻게 보실지 제가 참 걱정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한국 정치의 중심에 지금 검찰이 들어가 있어요. 검찰이 들어가 있는데 추후에도 2027년 대선 과정에도 저는 검찰이 상당히 영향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한 예를 들게요.
지난 정부에서 그랬던 것처럼 말씀이신가요?
지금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 하면서 이 검찰이 정치 무대에 등장하고 있고요. 다음 대선에도 검찰이 상당히 영향력이 있을 거라 누구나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2007년 대선 권영세 장관도 여기 뒤에 계시네요. 한나라당 당시에 당헌 당규를 보면 어떤 규정이 있었냐면 부정부패와 관련됐다고 하면은 당원권으로 기소가 되면은 당원권이 정지되는 조항이 있었어요.
지금 민주당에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2007년에 정계 은퇴를 했던 이회창 전 총재가 이것은 당연히 당원권 정지되고 실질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기소가 되겠구나 해서 정계 복귀를 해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2007년 대선에서 검찰이 면죄부를 준 겁니다. 정치 개입을 한 거예요, 이것은. 그런데 그 당시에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 누가 책임을 졌습니까, 도대체? 책임을 하나도 안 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결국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렇게 정치 무대에 등장했던 배경에 검찰이 있었던 겁니다. 지금 정치 무대에 검사들이 등장하고 있고 검사 독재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민주당 주장이시죠.
제가 그럼 하나 질의를 할게요. 독재와 민주주의의 차이가 뭡니까, 한 장관님?
위원님, 검사 독재란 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얘기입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독재와 민주주의의 차이가 뭡니까?
의사결정의 정당성을 헌법과 법률에 따르는 것이 민주주의죠.
가장 결정적인 건 뭐냐면요, 민주주의와 독재의 차이는 임기가 있느냐, 책임을 짓느냐 안 지냐 하는데 지금의 검사들을 책임지지 않는 모습이 있다. 제가 그 얘기를 결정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김건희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이 책임은 도대체 누구에게 있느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저는 한동훈 장관이 이제 본격적인 정치 무대에 들어갔고 정치를 할 거라고 봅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전두환 정권의 장세동, 노태우 정권의 박철언, 김영삼 정권의 김현철, 이명박 정권의 이상득, 박근혜 우병우, 공통적인 특징이 뭐였냐면 권력의 실세였어요. 저는 한동훈 장관이 지금의 장관으로서 권력의 권세는 저울입니다. 균형을 잃지 않았을 경우에 그 권력이 유지가 되는 거고 한동훈 장관이 그 지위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의 그 모습에서 과거의 전철을 저는 밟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예, 좋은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게중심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 수사도 분명히 김건희 수사를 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있는데 이거 엄연하게 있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